물에 꼬리를 탈 것 같은데 도착하면? 아! 완전 땡뼈. 으아! 아니, 아, 이거 태풍 때문에. 그때 태풍 때문에 다 부셔져가지고 이용을 못하고 걸어서 이동해요. 와우. 여기 태풍 때문에 다 부셔진 거야. 작년에 태풍 왔을 때. 장난 아니었나 보다. 아이고, 드디어 나왔어요. 켄싱턴. 나 여기 앉아야 되니? 아, 켄싱턴에 왔어요. 우와, 날씨 너무 좋아. 사이판 최고. 우리 아들이랑 신랑은 벌써 물에 들어가서 놀고 있어요. 바쁘기도 하지. 봐봐, 야! 호텔 수영장에서 조경하는 남자. 아! 아! 할 수 있어! 아! 아, 시원해! 대박 좋아! 아, 진짜 좋다! 완전 시원해. 뭐야, 이거는?
살려.
왜 뭐가 매달렸어요? 누구야?
나 지금.
아, 눈이 너무 부셔, 달려서. 아, 좋다. 눈 너무 시원해. 몰라. 슬라이드 타러 가요. 유후. 아, 날씨 너무 좋다, 진짜. 그때 못 타는데. 아들 서봐. 키 얼마나 되나. 그때 키가 안 돼서 못 타는데. 이야, 많이 컸네, 일 년 사이에. 아우, 발바닥 아파.
인피니트 풀도 들어가겠는데?
어?
먼저 가.
엄마 먼저 가라고? 와.
어, 못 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가. 고고. 아니야, 아빠 먼저 보내. 고고. 어. 와, 아빠 잘 가네. 아들은? 안녕. <laughs> 아야. 와. 와, 이거 되게 잔잔하고 재밌네요. 엉덩이가 뜨겁다! 아! 아! 물에 꼬리를 탈 것 같은데, 도착하면? 아! 언제 오나, 아빠?
짜잔, 저녁 먹으러 왔어요. 가자. 가자. Good evening. 가자. 짠.
나 가지러 간다.
이렇게 도장을 찍어줘요. 자리부터 확인하고. 패스포트에 도장을 찍으면서 하나씩 먹는 방식입니다. 내일은 이 번에 이제 찍어주는 거예요. 호호. 아, 로리아 저녁 메뉴. 이거는 샌드위치네요. 또 나초 있고, 여기에 샐러드인데 지금 한 차례 쓸고 갔나봐요. 별로 없네 지금은. 그리고 저기 빨간 거 있잖아요. 쟤는 참치회야. 참치회 샐러드? 여기서 햄을 점이고 있네요. 여기도 샐러드. 여기는 Korean 샐러드? 그게 뭐지? 팬케이크? 팬케이크. 크레이프. 크레이프 좋아요. 여기도 간단한 샐러드. 아들 귀여워. 아들, 뭐 담았어? 귀엽다. 식판에 담았어? 잘했어. 어, 이거 계란, 마약 계란 있네, 여기.
엄마, 이거 뭐야?
뭐, 이거 계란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떤 거? 이게 hot water, hot coffee.
이거 뭐야?
아, 핑크 레모네이드랑 tropical punch slush래. 먹어도 돼. 먹어. 저 컵 놓고. 근데 너무 차가우니까 조금만. 여기 아까 밥이랑 커리랑 이거는 뭔가 spicy soup래요. 뭔지 모르겠다. 이건 감자튀김, 비타 날아가네. 이거는 새우랑 야채 볶음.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 Beef stew? 얘는 fish랑 토마토가 들어있대요. 얘는 치킨 같고, 이거는 pork. 그리고 볶음밥이랑 여기가 이제 진정한 고기칸, 고기, 바베큐 칸. 아, 고기 맛있겠다. 지글지글. 이건 양갈비. 구운 야채가 있고요. 뭐지 이거? 파스타바구나. 이거 없었는데 생겼는데. 그때 없었는데 작년에.
그리고 이것도 매일 메뉴가 조금씩 바뀌어요. 오늘은 어, 사이판 fish. 사이판 local 어부가 남태평양에서 낚시로 잡아올린 자연산 생선이래요. 좀 있으면 새로 나오겠는데? 밤이지만 빵이 있습니다. 많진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뭔가 샐러드? Salmon 리코? 모르겠다. 아! 과일은 여기 있네. 과일 여기 있네.
이거 별로 안 먹어.
이거 민트같이 생겼는데?
빠바람빠. 잘라보세요. 오페라!
아! 들어줘. 들어줘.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런 거 하얀 거는 빵이야.
아, 그렇군.
이건 초콜릿.
여기에 이렇게 맥주 취하는 거 쓰는 거야?
네. 이상해. 이렇게 먹으니까 따로 먹어야 돼. 이거 괜찮아. 이거 팥이야.
먹어볼래?
별로 팥이랑 못해? 망고 타르트.
이거네.
망고 타르트.
아,
자, 드세요, 아드님.
날개부터 먹어.
이게 딸기 케이크 마지막 조각이라 아들이 애가 탔어. 앞에서 끝날까봐. 어때? 미국 딸기 맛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클레어. 에클레어도 괜찮아.
빵 맛있다.
나 티라미수 주세요.
난 어디 주셔?
아, 음, 맛있다.
빵이 이게 되게 촉촉해.
시폰이야, 시폰.
내 거.
어, 티라미수 진짜 맛있다. 감동이야. 한 입 더 줘요. 냠냠. 음, 진짜 맛있어.